안녕하세요. 설레입니다. 오늘 영상은 경험담에 대한 팁이 아닙니다. 팁은 전문가분들이 너무 많이 계시기도 하고 또 제가 감히 뭘 자꾸 알려드리기가 좀 부족함이 <laughs> 많아서 그래서 오늘 저는 작품 캐릭터의 직업에 대한 약간 저의 고민? 고민을 말씀드릴까 해요. 가끔 좀 자꾸 알려주는 것보다는 물음표를 던졌을 때 나는 어떻지? 이런 생각을 할 때가 있잖아요. 저는 그랬거든요. 그래서 부끄럽지만 <laughs> 좀 제 고민을 가져와 봤습니다. 자, 본론으로 들어가서 저는 항상 애매한 건데 여러분은 어떠실지 모르겠어요. 인물의 삶 자체에서 절대 빠질 수 없는 게 바로 직업이잖아요. 과연 직업은 어디까지 나와줘야 될까요? 어디까지 디테일한 묘사를 해도 될까요? 계속 연애만 할 수 없고 계속 조연들이 사건 사고를 만들 수도 없고 일단 직업이 있어야 또 일하는 모습을 보여줘야 캐릭터의 성격이나 활동 장소 혹은 사건이나 조연들이 기본으로 세팅이 되잖아요. 또 그 자체가 한 캐릭터에 이제 살아 숨쉬게 하고 삶일 거고. 제가 예전에 이런 적이 있어요. 정신과 의학 소설을 다뤘는데 전문가 인터뷰를 했음에도 불구하고 의사의 삶이나 약물 방식이 틀렸다고 하시더라고요. 그분은 전문가분이셨나 봐요. 약물에 대해서 좀 자세히 디테일하게 알고 계시더라고요. 또 다른 일화로는 자잘한 사건들만 나와서 중심축이 좀 뭔지 모르겠대요. 그냥 진부하게 연애만 하는 소설? 그런 평을 받았었어요. 그래서 저는 전문 서적을 사서 작품에 들어가기 전에 거의 6개월가량 공부를 하면서 캐릭터 설정을 하거든요. 그런데도 어떨 때는 과하고 어떨 때는 또 부족해요. 왜 과하냐? 사람들은 전문 분야의 지식을 알고 싶어서 소설을 보는 게 아니라 그 삶 속에서 이들의 사랑 이야기를 보고 싶은 거거든. 근데 계속 이제 막 전문 일하는 모습만 보여주니까 지루하죠. 저번 영상에서 말씀드렸던 것처럼 자꾸 좀 쓸데없는 설명이 들어가 있으니까 지루할 수밖에 없죠.
그럼 반대로 왜 부족하냐? 만약 직업이 안 나오고 가족이나 친구, 형제 뭐 그런 사람들 등에서 자잘한 사건만 다루고 사랑 이야기만 하다 보니 이제 캐릭터의 삶이나 뭐 성격, 현실성이 없어지고 좀 명확해 보이지 않나 봐요. 그런 말도 좀 들었거든요. 그렇다고 해서 그래서 더더욱 절대 간과해서는 안 될 게 바로 직업인데 여기서 제 고민은 그런 것 같아요. 보통 우리 일상이라고 하면 출근, 퇴근, 출근, 퇴근, 또 출근, 퇴근, 아니면 출장. 물론 현실은 그렇지만 우리는 소설을 쓰잖아요. 그래서 비서랑 상사 이야기가 잘 나가나? <laughs> 저는 아직까지 비서랑 상사 관계 같은 그런 소재를 쓰지 않고 있어가지고 잘 모르겠어요. 한번 써봐야겠어요. 아무튼 요즘 문득문득 그런 고민을 하게 되는데 여러분은 어떠세요? 좀 같은 고민을 하고 계시거나 혹시 팁이 있으시면 좀 이렇게 댓글로 알려주세요. <laughs> 저도 열심히 공부해서 열심히 검필하겠습니다. 열심히 임할게요. <laughs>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